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가지고 배운 대로 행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배운 대로 행하라. 아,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첫 번째 편지의 글을 이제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모두 오 장으로 그렇게 되어 있죠. 이제 마무리를 해 나가면서 이렇게 사 장 일 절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그랬습니다. 끝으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향해서 이제 권면을 하는데 무엇을 권면합니까? 끝으로 권면하는 것은요, 가장 핵심적이고 앞서 이야기했던 어떤 것들을 요약 결론을 맺는 것이죠. 그러니까 중점을 말하는 거예요. 그 중요한 핵심의 첫 번째 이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배운 대로 행하는 거예요. 배운 대로 행하는데 그걸 많이 힘써 행하는 것입니다. 더욱 많이 힘쓰라 그랬죠.
그러니까 더욱더 열심히 이 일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뭐를요? 배운 대로. 우리에게 배웠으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바울에게 배운 대로 행해야 됩니다. 그 내용은 어떤 것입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이 장이죠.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다섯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 그것을 좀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바울에게 배운 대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행하는데 그 배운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가예요. 성도들의 삶이 늘 어, 자신의 어떤 이익이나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기쁨, 우리의 위로, 그것은 이미 앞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눴던 것처럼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통하여서 위로와 힘을 얻고 기쁨을 얻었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이 리더하며 그들을 이끌어주고 격려해주고 인도해줬던 그것을 통하여서 믿음이 자라가고 그것이 그들에게 기쁨이 되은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하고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위로며 소망이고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기쁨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신앙생활은 분명히 쉽지 않은 길이에요. 그죠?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그것은 결코 많은 사람들이 가고 넓고 평탄해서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는 신앙의 길은 좁고 협잡해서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점에 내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신앙생활을 쉽게 가려고 하는가? 아니면 어려워도 가려고 하는가? 만약에 여러분들 어려워서 나는 이 신앙의 길을 어려워서 하기 싫다, 하고 싶지 않다 해서 손 놓고 있다면 우리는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우리가 신앙의 길이 비록 쉽지 않고 때로는 참 마음에 또 무거운 짐도 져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길을 묵묵히 갈 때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쁨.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냐, 이것은 우리가 어렵고 힘든 십자가의 길을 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기쁨을 얻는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무거운 짐을 져서 괴롭고 고통스러운데 여러분들을 내던지고 처박아 놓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긴 분명한데 놀랍게도 그 속에서 자유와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그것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잖아요. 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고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릴 때가 있는 겁니다. 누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곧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는 삶이기 때문에 이 일을 더욱 힘써 행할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요. 믿음의 리더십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신앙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가 처음 교회를 세우고 개척을 하고 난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우리 성도들을 성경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훈련을 좀 시켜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맡기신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일들을 할 때마다 우리 성도들이 매우 부담스러워합니다. 제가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하겠지만은 마음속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눈치 보면서 안 할 수는 없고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려니까 또 버겁고 힘들고 다 알아요. 다 힘들고 어려운 줄 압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일이고 그것이 곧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는 일인 것을 알고 우리가 좀 열심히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요, 더욱 많이 힘쓸 수 있길 바래요. 이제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배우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권면한 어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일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걸 배울 일들이 있으면 여러분 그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배움이 없이 요즘 코로나십구가 일구 때문에 배움이 없이 지나는 이런 시기가 있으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갈급함이 있어야 돼요. 아유, 처음에는 갈급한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편안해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좀 하려고 다시 뭐 하려고 하는 게 힘들어요. 이제 그러고 싶지 않아요. 귀찮아요. 여러분, 그러고 여러분 우리 자신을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배우지 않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도 없고 죄 많고 눈물과 고통과 결국 죽음으로 가야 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잃어버리고 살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떻게 사는 것인지를 배우고 그것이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를 배우고 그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이 임하는 것을 더욱 힘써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말하는 세 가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 뭘 배워야 되는지 그 내용을 우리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 절, 어, 이 절, 삼 절 말씀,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으로 그 명령을 전달하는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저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명령을 준 것으로 그렇게 열심히 사역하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바울이 그렇게 자신들에게 주의 명령을 전달한 것을 알았다 그랬어요. 아느니라. 여러분들도 부족하지만 제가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명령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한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무엇을 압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맨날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겠어요. 뜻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것도 잘못된 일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눈 감고 탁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탁, 하나님의 뜻이 마음속에 탁 떠오르고, 그래서 하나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신비주의적인 쪽으로 가지 마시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내 마음속에서 내가 원하고 내, 내 속에 들어오는 어떤 생각들, 이런 것들 가지고 하나님의 뜻인 양 그렇게 여러분 착각하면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뜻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잖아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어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이루는, 구원을 이루는 그런 생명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구원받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라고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우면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되는지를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가 거룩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거룩함이라. 거룩함은 아시다시피 하기아스, 다시 말해서 세상과 구별되어진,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하는 방식과 생각과 가치관과 다른, 우리는 본질적으로 다른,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깜짝깜짝 놀라는 것들이 있다 그러죠. 예? 야, 이 참 희한하다. 우리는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떤 그런 행동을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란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여러분, 그것은 외국 사람들이 살아온 방식과 그 가치관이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토대 속에서 살아온 방식과 가치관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믿습니까? 세상에 비록 적을 두고 세상에서 발을 딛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다시 하나님 나라로 가야 할 이 세상을 나그네로, 나그네의 길로 삼고 가는 우리의 본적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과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요, 이해할 수 없는 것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돼요. 그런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고 이해하지 못합니다. 내가 왜 굳이 저렇게 살아야 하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본질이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매우 위험한 말인 거죠. 매우 위험한, 우리의 본향, 우리의 본적이 하나님 나라에 있고 우리의 호적이 하나님께 있음이 분명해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습성과 우리가 닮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습성과 세상의 가치관으로 하나님 나라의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산다. 그것은 분명히 뭔가 뿌리부터가 잘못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분명한 믿음에 대해서 배워야 되고 또 그렇게 배운 대로 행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함의 대표적인 그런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성적인 거죠. 성적인 거. 자기 아내에 대할 줄을 알고 존귀함으로, 그러니까 아내에 대한 나의 이성, 함께 합하여서 한 몸을 이루게 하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아내, 나의 배우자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렇게 섬기고 그렇게 대하는가. 이것은 곧 이 배우자를 두고 이 다른 이성과 불륜을 저지르는 어떤 그런 잘못된 성적인 타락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이 일로 인하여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먼저는요, 우리 육체적으로 깨끗함을 가지도록 애써야 합니다. 요즘은 뭐 티비 매스컴이나 이런 데에서 이렇게 뭐랄까요, 선정적이고 이런 것들이 워낙 보편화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배우자를 통하여서 이 함께 그 성을 나누게 하신 그것을 하나님이 주신 복이죠. 근데 이것을 이 다른 것들과 같이 개입시키면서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가정이 파탄이 생기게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잘못되어 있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이럴 수 있는 빌미들을 여러분 제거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그냥 제거되지 않아요. 한번 여러분, 그 사람이 이 마음속에 그런 것들이 막 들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거 끊어낼 수가 없어요. 마치 담배나 술이나 이런 것들을 끊기가 힘든 것처럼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 이 말씀이 우리의 거룩함을, 깨끗함을 자꾸만 자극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밀어내고 거절할 수 있는 힘을 얻게 하는 거예요. 이걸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이 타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해야 되는 관계에 대해서 배워야 된다는 거죠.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구 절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운 대로 사랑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서 말하는 대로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가르침을 받은 대로 우리가 사랑하려고 행하는 걸 힘써 더욱 배우면서 힘써 행하는 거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함에 있어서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사랑하게 되면요, 사람들 사이에 이 다른 서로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균열이 생기게 돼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사랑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시니까 막 사랑하는 거죠, 막. 그렇게 사람들, 성도들 보고 막 마음이 짠해가지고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불뚝불뚝 일어나요. 그래서 섬깁니다. 섬겼는데 그게 자기 방식대로 사랑하고 자기 방식대로 섬기다 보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실컷 잘 섬겨놔놓고 서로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푼 입장에서도 억울한 거죠. 내 입장에서도 억울한 거예요. 내가 열심히 사랑하고 섬겼는데 돌아오는 거 뭐냐면은 뭡니까? 갈등과 분열과, 예? 섭섭함과 서운함, 이런 것들이 밀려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잘하고서도 욕 얻어먹는 건 이게 참 어리석은 일이죠. 그거를 지혜롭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랑하는 방법, 이 사람들과의 교제의 방법이 서툴다 그러면 말씀을 많이 보시고, 특히 어떤 부분을 봐야 되냐면 사랑의 관계에 대해서, 사랑의 실천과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그걸 묵상해야 돼요. 대표적인 게 여러분, 우리가 요한 일서의 사랑장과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앞서 말했던 그 사랑장이죠. 거기 보면 어떻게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랑하는지 방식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한꺼번에 그걸 다 완성시키려고 하지 말고요. 배우는 게 뭐예요? 점차 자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목 하나하나 하나를 좀 이렇게 오늘 이걸 적용해보고 내일 또 저걸 적용해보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자꾸 적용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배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사랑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체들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고 가족들을 사랑하고 친구들을, 이런 사람들을 주님의 방식으로 사랑할 때에 말씀에서 가르치는 대로 좀 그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사랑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어, 십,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온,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렇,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재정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되니까 많이 쓰게 되고요. 또 내가 수입을 얻는 것은 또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궁핍함 속에 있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누굽니까? 바로 목회자들이죠. 목회자가 일단 돈이 많다. 저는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목회자의 궁핍함은 사실 교회로부터 체험을 받는 거죠. 예. 교회 성도들로부터 섬길 때 그때 체험을 받는 거예요. 이것처럼 여러분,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주의 일을 감당하고 섬기다 보면요, 이렇게 궁핍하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게을러서 궁핍한 것과 착각하면 안 돼요. 한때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어른들이 걱정하면서 하는 이야기를 듣고 좀 한편으로는 좀 불만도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좀 공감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교회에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입니다. 청년들이 교회에 나와서 막 주를 섬기고 막 이런 것들은 잘하는데, 다시 말해서 세상적으로 좀 실력을 길러가는 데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교회 어르신들이 좀 염려하는 이야기를 듣고, 아이 뭐 교회 일을 열심히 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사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좀 마음에 불만이 생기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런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 어떤 형제들은 나름 열심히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가는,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좀 이렇게 대외사회적으로 사람들한테 인정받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그런 분들, 그런 청년들이 있어요. 그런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충분히 보상해 주시고 알아주신다고 믿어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요, 교회의 일만 열심히 하고 세상에서는요 그냥 소위 한량처럼 그렇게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잘못된 거죠. 제가 그랬어요, 제가. 네. 그건 게을러서 잘못된 거예요. 오늘 십일 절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네가 할 일에 대해서 네 손으로 힘써서 준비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예? 그것으로부터 예? 저 사람은 왜 저러고 살아 이렇게 말하는 소리를 가급적이면 들으려고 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성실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회적 기반을 잡는 것이 쉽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사람들이 뭐라 하더라도 마음속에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게을러서 못하는 것은 안 돼, 아닌 겁니다. 게으르지 마라 라는 거예요. 성실하게 하시십시오. 그것을 주님께서 명령하셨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에. 그죠? 명령하셨다. 더욱 그것을 행하라고 명령하면서 권면했다 그랬어요.
이렇게 여러분, 거룩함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사랑하는 방법과 그리고 자신의 삶에 성실하게 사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배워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배워서 이루어야 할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것을 오늘 또 내일 지속적으로 말씀을 통해 교회 리더십들을 통해서 잘 배우고 열심히 배우고 배운 대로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